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부터 우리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어, 벌써 마흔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경이 되었던 곳이 어디였죠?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던 고린도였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어요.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을 때. 자, 당시 배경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갈리오라는 사람은요, 이 아가야의 총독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에이디 오십일 년에서 오십삼 년경 그리스 델피에 있는 아폴로 신전에서 이 갈리오 비문이라는 것이, 이러한 사본들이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역사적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 중에서 고린도에 방문했던 정확한 이 배경, 이 시기를 추측할 수 있는 아주 역사적인 중요한 자료로 이렇게 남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가야, 아가야는 도대체 어디일까요? 자, 왼쪽 편을 보시면 북쪽은 마게도냐, 남쪽은 아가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자, 마게도냐, 우리가 지금 아시아부터 쭉 시작해서 이 차 전도 여행을 지금 순례하고 있습니다. 그죠? 마게도냐의 수도 혹시 기억나십니까? 다섯 글자, 대 땡땡땡땡, 데살로니가. 마게도냐의 수도는 데살로니가였어요. 가장 중심이 되었던, 처음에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에 옮겨왔었죠. 자, 그러면 자, 아가야는 어디일까? 아가야의 수도는요, 지금 우리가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는 고린도입니다. 고린도. 아가야의 수도가 고린도예요. 그래서 마게도냐, 아가야, 여기도 작은 글씨로 써 있는데요. 이 당시 자, 마게도냐, 아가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그리스 지역을 통틀어서 불리는, 그렇게 그리스 지역이다라고 부르기도 했다는 거예요. 자, 오늘 그럼 이런 배경을 가지고 어, 우리가 말씀을 볼 텐데요. 이 절에 이런 일들이 갈리오가 총독으로 있을 때 벌어지게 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갔어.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유대인들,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들은 지난 시간 바울이 손절했던, 아예 끊어버렸죠. 다시는 내가 어, 너희들이랑 상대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유대인들을 손절했던 유대인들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바울이 자신들을 배제시켜 놓은 상태에서 회당장도 전도하고 또 유대인, 뭐 헬라인, 이방인 할 것 없이 다 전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니 당연히 그들의 입장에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금 입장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대적하고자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법정으로 데려갑니다. 그러니까 법정으로 데려갔다면요, 뭐가 있어야 돼요? 고발 사유가 있어야겠죠. 그냥 데려가면 뭐합니까? 뭔가 바울을 고발할 고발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도대체 총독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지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자, 두 가지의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율법을 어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지금 바울이 사람들에게 권하고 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지금 고소를 당한 이유가 맞습니까? 유대인들도요, 그들 나름대로 잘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어, 당시 로마에서 인정해주고 있는 종교는 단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유대교, 유대교밖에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전하는 예수, 바울이 전하는 율법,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그런 행위 자체가 불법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들은 그렇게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장면을 자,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오늘날 저와 같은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성경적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고소당할 일입니까? 아니면 질타를 받을 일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전도를 함에 있어서 누군가가 우리를 몰래 고소하기라도 할까요? 우리 다음 주에 막 교회에 막 고소장이 날라오기라도 할까요?
저는 뭐 이제 스물여덟에 뒤늦게 이제 신학을 공부했지만 잘한 것이 있다면 개신교로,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개신교로 인정하는 정통교단, 이 기독교 대한 감리회에 소속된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그곳에서 안수를 받고 그 교단의 이름의 이름을 이름을 걸고 제가 목회를 할 수 있다는 거. 최소 논패스로 십 년의 기간, 아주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십 년의 기간이 걸리지만 뭐 사실 그랬어요. 저에게 더 빠른 길도 있었고 목사가 되는 방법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laughs> 굉장히 다양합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정말 저는 이렇게 걸어온 저의 길이요, 저 스스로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그래도 나라에서 정식으로 합법적으로 인정해주는 교단이니까. 이것이 뭐냐? 그렇게 저희는 정식적으로 교회가 설립되고 이 기독교 대한 감리회라는 간판을 걸고 십자가를 걸고 열심히 전도하고 가르치고 예배하고 있습니다. 정식적으로 세워진, 한국에서 인정한, 아니 전 세계에서 인정한 교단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는 당당하죠. 아무리 우리를 고소하거나 이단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다면 사실 그들이 오히려 더 이상한 시선이 되겠죠. 그러면 무엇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제부터가. 진짜가 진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요, 그때부터는 이 땅에 세워진, 정식으로 세워진 교회일지라도 세상의 질타를 받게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아니, 오히려 더한 고질적인 아주 문제가 심각하게 더 핍박을 받고 더 질타를 받아도 아무 말 할 수가 우리는 없어요. 너희들이 진짜라며, 너희들이 인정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이라며 라고 그들이 우리에게 반박한다면 우리는 할 말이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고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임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아멘을 고백하셨다면 이제 우리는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모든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다 갖춰진 거예요. 다 갖춰진 겁니다. 정식으로 인정한 교단, 여러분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건물, 교회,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 함께 전도할 수 있는 성도들, 뭐 우리가 뭐 전도용품이 없습니까? 함께 나갈 뭐 뭐가 없습니까? 뭐 우리가 뭐 성경책이 없어서 성경을 읽지 못합니까? 중보기도 팀이 없습니까? 전도팀이 없습니까? 부족한 게요, 제가 볼 때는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우리 함께하는교회에 부족한 게 정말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풍족해요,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진짜 교회의 본모습, 하나님이 세우신 그 교회의 본모습을 우리들이 이루어가지 못한다면 세상 사람들의 질타, 이단들의 공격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즉 하나님의 법정 앞에 우리들은 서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으로요. 지난 시간 여러분 십 절에서 하나님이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네, 여기까지만. 이 말씀에 우리는요, 분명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했죠. 힘과 위로를 얻었죠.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어떤 사람도 우리를 대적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는 두려워하고 침묵하고 전하고 있지 못합니다. 누가 진짜 그리스도인이고 누가 이름뿐인, 정말 말뿐인 그리스도인일까요? 여러분 보십시오. 밖에 나가면요, 오히려 요즘엔 다 그래요. 정말 개신교 교회들보다 뭐 장로, 뭐 침례, 감리 뭐 할 것보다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신천지가 그들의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이 전도 현장에 나와 있어요. 얼마나 열심히, 그것도 다양한 방법으로 전도를 합니까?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를 제가 하나 드릴까요? 전도의 방법이 너무나도 다양하죠. 근데 어때요? 우리도 뭐 전도하려고 하면 아, 붕어빵 전도, 뭐 고구마 전도, 기타 여러 가지 전도들이 있잖아요. 근데 뭐라고 합니까? 아, 이전에 다 해봤어. 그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 매너리즘에 빠져요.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그 전도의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는지 아십니까? 이단들의 전도 방법에서 얻게 됩니다. 힌트와 아이디어들을요, 우리가 만들어가고 앞서가야 되는데요, 오히려 그들의 전도 방법을 우리가 따와요. 왜요? 기가 막히니까요. 그들의 전도 방법 기가 막힙니다. 치밀합니다. 어, 안타까운 거 아니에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 아니에요? 그들이 실제 고소당하고 고발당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우리들의 입장에선 그렇잖아요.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 우리들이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바라보는 그것, 정말 우리가 하는 것은 옳고 그들이 하는 것은 어때요? 틀리다. 그들이 맞지 않는다. 우리가 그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맞을까요? 맞죠? 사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슬픈 건 뭔지 아십니까? 그들의 영적, 열정보다 우리의 열정은 한참 뒤처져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뭐, 뭐 있는 뭐 교주 뭐 이런 걸 떠났어요. 열정만을 봤을 때는요, 훨씬 더 우리가 뒤처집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전도팀에게 오늘 다 집에 못 가고 오늘 전도해야 돼요. 몇 시까지? 밤 여덟 시까지, 해 떨어질 때까지. 어떻게 해요? 전도 방법 간단함. 앞에 서서 팻말 들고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노테이션 돌고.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목사님 저 못하겠어요. <laughs> 다음 주부터 못하겠어요. 어, 여러 성도들이 저를 따라올 겁니다. 어, 저에게 찾아오겠죠. 그들이 전도하는 열정, 그들이 예배하는 열정, 우리는 지금 어쩌면 따라가지 못하고 있을지 몰라요. 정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하고 있는 이 장면을 묵상하시면서 법정 앞에 서 있는 바울의 모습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의 모습은 여러분 주눅 들어 있었을까요? 아니면 떳떳하고 당당했을까요? 저는 분명 담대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요? 잘못한 게 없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피시고, 그죠? 어, 힘을 내시고 얼굴에도 좀 이렇게 그 담대한 마음을, 그럼 우리가 그렇게 예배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어, 제가 이 정도면 저의 설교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쓴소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여러분 전혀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왜요? 우리가 힘내서 열정내서 더 힘내서 우리가 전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하자는 취지예요. 그죠? 우리가 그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열정을 가지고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만 여기서 열심히만 이렇게 선포하고 한다고 해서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이것으로 끝나고 그냥 문 밖에 나가면 다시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간다면 우리는 어떻게 정말 우리가 어떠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을 보십시오. 당당해, 당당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율법과 이 권면에 대해서 바울을 고소합니다. 이번에는 그 고소에 대해서 바울도 이제 변론을 하려고 해요. 왜요? 아, 답답하잖아요. 바울이 입을 열어서 이제 말을 하려는 순간 바울보다 먼저 이 갈리오 총독이죠. 총독이 유대인들에게 말을 합니다. 자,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아주 중요한 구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아멘.
자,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부정한 일, 불량한 행동이 나오죠. 이건 뭐냐? 로마 법정에서 다뤄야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은 내가 총독으로서 다뤄야 할 일은 부정한 일과 부정한 행동, 이런 이런 행동은 내가 다루겠다. 그런데 언어, 명칭, 너희 법, 이건 뭐예요? 너희 종교의 문제니까 종교법으로 너희가 알아서 해결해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관여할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희 종교에 대해서 내가 관여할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갈리오가 어떻게 마무리를 짓냐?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라. 재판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어떻게 해요? 법정에서 쫓아내요. 쫓아내요. 오늘 갈리오의 이 판결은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교법과 세상의 법이 있죠. 세상에 아무리 총독이라도요, 종교법에 대해서는 이 갈리오 사건을 통해서 이게 어떻게 판례가 되는 거예요. 이것으로 인해서 이후에 있는 종교법에 대해서 이 로마에서도 종교법에 대해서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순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가가 지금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법 안에서는 이 종교적으로 너희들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고, 세상적인 문제가 있으면 내가 분명히 나서서 하겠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사회와 종교의 문제에 있어서 로마에서는 앞으로 종교의 문제에서 관여하지 않겠다라는 공식적인 입장을 갈리오가 발표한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인간의 법이 절대로 하나님의 법을 간섭할 수 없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재판을 거부당합니다. 거부당해요. 쫓겨난요. 쫓겨난 유대인들이요, 그냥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의 소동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서 법정 앞에서 어떻게 해요? 때려요. 그런데 이 장면을 보고도요, 갈리오는 어때요? 이 일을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이 문제들 내 문제들이 아니다. 내가 이 재판에 관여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요. 지금 이들의 문제도 전혀 상관하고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쫓겨나자마자 한 일은요, 소스데네는 누구냐? 회당장이죠. 회당장인 소스데네를 잡아서 두들겨 패는 일이었어요. 자, 여러분, 이들의 분노가 보여지죠. 그렇게 어떻게 당당했던 유대인들이요, 사실은 있는 대로 아주 있는 대로 망신을 당하고 쫓겨났으니까 얼마나 좀 화가 났겠습니까? 얼마나 수치스러웠겠어요. 왜 그런데 소스데네를 왜 그렇게 두들겨 때렸을까요? 왜? 소스데네는 회당장이었죠. 지금 이 바울을 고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그들의 선동자였기 때문입니다. 선동자.
원래 고린도의 회당장 누구였습니까? 지난 시간에 나왔었죠. 그리스보라는 사람이 원래 이 고린도의 회당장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유스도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했죠. 회당 옆에서. 그러니까 어때? 누가 전도돼서 왔다고요? 회당장 그리스보가 예수님을 믿고 그의 가족들을 다 불러서 세례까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그리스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회당장을 할 수 있겠어요? 못하죠. 그래서 그는 자연스럽게 회당장에서 물러나게 되고 그 자리에 새롭게 세워진 사람이 소스데네입니다. 소스데네. 이들은 일 차적으로 이 그리스보, 이미 일어났죠. 그리스보 때문에 화가 이미 잔뜩 나 있는 상태예요. 아니 우리 회당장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겠어? 라는. 그런데 이미 그리스도의 이 뒤를 새롭게 회당장이 된 이 소스데네가 회당장을 이 선동하면서 많은 유대인들을 선동해서 지금 바울을 고소하자고 했는데 이게 일이 자기들 맘처럼 되지 않으니까 지금 누구에게 온통 그게 나는 거예요. 분노가 지금 소스데네에게 쏠리는 거예요. 분풀이를 하고 있는 거죠. 소스데네 어때요? 여러분 보실 때 참 안 됐죠. 안 됐죠. 어, 남의 이야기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괜히 소스데네만 두들겨 맞은 겁니다. 괜히. 근데 여러분, 앞으로 이 사건을 통해서 정말 믿기 어려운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이렇게 두들겨 맞은 소스데네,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가게 될까요? 다시 회당장이라는 그 위치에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요? 회당장, 회당의 앞에 뭔가 자신이 뭔가 이전처럼 그렇게 역할들을 하면서 회당에 들어가서 자유롭게 이렇게 어, 유대교식의 예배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소스데네여도 유대인 안 볼 것 같아요. 같이 우리가 힘내서 어, 그렇게 고소하자고 갔는데 모든 화살이 나에게 돌아오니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그런데 그 화가요, 어떻게 변해지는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자, 같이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아멘. 누가 등장하죠? 소스데네가 여기서 다시 등장해요. 소스데네가. 그도 그리스도와 그리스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심지어 바울의 동역자가 됩니다. 놀랍죠? 이제 그리스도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주님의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들이요. 이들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침묵하지 않고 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여러분 어떻게 압니까? 여러분, 누가 우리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어디서 어떻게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킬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바울을 처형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바울을 고발하고 고소했던, 거기에 우두머리였던 이 회당장 소스데네가 이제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놀랍죠? 같은 법정, 그죠? 다른 위치에 서 있던 이 두 사람이 이제 하나가 되었어요. 하나가 되었어요. 저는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주시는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다, 이렇게 봅니다. 서로의 뜻은 다르죠. 그렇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며 전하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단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다. 그죠? 바울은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러니까 영화로 따지면 대사 한마디도 없어요. 그런데 바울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느껴지고, 바울이 나중에 소스데와 어떠한 관계로 함께 사역을 하게 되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그렇게 고소하고자 했던 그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며 심지어 쫓겨나고 그 소스데네를 그로 인해서, 그 사건으로 인해서 동역자가 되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우리는 오늘 짤막하지만 묵상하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나도 놀라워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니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들이 믿고 전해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이럴 수 있죠. 우리를 누군가가 고발하고 우리가 정식으로 예수를 믿는, 아니 이단이 아니라 정식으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